음, 맛있네.
재밌는 시장 구경, 그리고 맛있는 뷔페 도시락, 그리고 다시 조식, 그리고 다시 시장 구경까지.
재밌지?
Hello，我现在人在哪里呢？我现在又来到高雄机场，是因为妈妈又来台湾了，是不是太常常来？所以呢，我现在是去接妈妈，今天要带她去吃饭，就是先去妈妈接去接妈妈一下。虽然妈妈常常来台湾，但是每次看她的时候都很开心幸福。
약 한 달 만에 엄마를 만났습니다.
한 달 만에 또 돌아왔어요.
대만에 있는 딸을 위해 아침 일곱 시부터 준비하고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있어요. 여러분.
되게 자주 온다. 자주 오네.
네. 딸내미가 비싸가지고요. 아주 자주 와요.
아니, 문 닫았잖아요. 여긴데.
아하.
오늘 영업 하는데?
이곳은 제가 까오슝에서 가장 좋아하는 맛집인데요.
왜 닫았죠? 어디 갔죠? 왜 이렇게 일찍 닫아?
아니나 다를까 갔더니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아닌데? 연다고 해서 왔는데.
그래서 근처에 있는 다른 조식집을 찾았습니다. 대만에서는 이렇게 아침 시간이면 조식을 사러 온 현지인들로 북적인답니다.
자, 이거는 豆浆, 이거는蛋饼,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서 엄청 맛있는 이거 부추만두야.
아, 뜨거.
엄청 유명해. 이거 지난번에 왔는데 못 샀어.
아, 없어가지고?
어.
음, 그래? 그 정도로 인기가 많아?
이렇게 다 해서 얼마게?
팔천 원.
사천 원 나왔어. 드셔보셈. 우선 만두부터 뜨거워. 이거 만두 진짜 맛있어.
볼게요. 이거가 여기 대만에서 제일로 맛있는지 줄 서갖고 지금 구매를 해서 어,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다른 데도 있는데. 어.
맛있는가 없는가. 줄 섰어요. 십 분 동안. 음, 어, 이건 계란이네.
어, 땀빙.
음, 근데 이건 간장 안 찍어 먹어도 되는 거야? 이렇게 먹는 거야?
여기 있잖아, 빨간 소스.
아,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조금만 찍어. 짜.
이거는, 아, 대만의 소스인데 간장 같은 거래요. 짠데 어, 여기에 조식 문화인데 음, 맛있네.
맛있지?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우유인데 그냥 부침개 같은 거네.
두유야. 어, 어. 달걀 넣은 부침개. 맛있지? 시원한 거. 약간 콩물.
음, 콩물.
달콤한 콩물.
대만의 콩물인데 오늘은 음, 두유.
여기도 두유야, 두유. 여기식 두유.
대만의 두유. 음, 맛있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만두 먹어보면 안 돼?
입맛에 맞아. 괜찮아. 대만의 만두 맛있는 간장 넣은데 먹어보겠습니다.
간장 넣었어요. 고추 간장. 간장. 이렇게. 간장 내가 뿌렸어. 이게 핵심이야.
음. 대만의 한번 맛있나 여기 십 분 동안 줄 서서 샀어요.
진짜 맛있다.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내용물이 싹 들어가 있어요.
뭐뭐 들어가서 당면, 부추, 부추, 두부, 채소.
당면, 음, 부추, 두부, 채소, 음.
어때?
맛있어요. 추천해요, 추천.
아니 엄마, 근데 한국에서는 아침에 보통 뭐 먹지? 한국 아침은 보통 뭐 먹어? 설명해줘.
한국에는 거의 토스트 먹는 사람도 있고, 우유에다가 밥 먹는 사람도 있고, 거의 한국 문화는 거의 밥. 아침을 든든히 먹어야 하루가 잘 된다. 밥. 근데 대만은 간단하게 이렇게 어, 포장을 많이 해서 갖고 가네요. 줄 서가지고. 줄 서서 포장을 많이 해서 갖고 가서 이렇게 간단하게 많이 먹네요. 대만, 여기가 대만 문화래요.
응, 아침엔 다들 바쁘니까 이렇게 오토바이 타고 와서 아침 사서 집에 가서 먹거나 출근해서 먹거나. 근데 대만 사람들은 아침을 꼭 먹더라고.
음. 채소가 진짜 많이 들었어요.
아침을 꼭 먹어. 채소가 진짜 이거 다 고추야. 엄마 이거 고추 만두야.
채소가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음, 맛있다.
이른 아침부터 대만 조식 가게를 찾은 이유는 물론 까오슝의 조식 맛집을 소개해주고 싶어서도 있었지만 엄마도 대만 조식이 무척 그리웠다고 합니다. 특히 타이베이에서 먹었던 조식이 참 맛있었다고 해요.
우리 그때 타이베이에서도 먹으러 갔었잖아. 아침 이모랑.
음.
거긴 어때?
거기도 괜찮았어. 만두 먹은 거. 찐만두 먹은 거.
입맛에 맞아?
음, 거기는 괜찮았어. 맛없어, 입맛에.
근데 대만의 아침 식사야. 한국이랑 완전 달라. 약간 튀기고 볶고 이런 게 많은 것 같아. 만두, 쌈빙 이런 거.
밥 먹고 시장 구경을 합시다. 여기는 고마오스장이라는 데인데요.
조식을 먹고 근처에 있는 고마오스창에 왔습니다.
과일도 팔고
이곳에는 아파트가 특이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곳이랍니다.
이것저것 많이 팔아. 구경해볼까요?
오, 아, 그냥. 음, 아, 엄청 많다. 어이, 배 같은 건데?
배야. 와.
음, 야, 여기는 시장이 늦게까지 여네.
응. 응? 와, 복숭아다.
근데 복숭아도 있네. 와, 와. 먹거리가 풍부하다, 야, 와.
재밌지?
또 있고, 다 있네.
응.
잡곡도 다 파네.
달걀이다.
어, 잡곡도 팔고 다 파네. 아, 간단하네. 오, 수박자두를 구입을 했습니다.
왜, 이거 먹고 싶었어?
한국에서 파는 수박자두예요. 오, 맛있겠다.
이제 쯔주찬이라고 먹을 거 왔어요.
뷔페 먹으러 왔어요. 와, 와, 와.
보자.
짱이다. 좋아, 좋아.
그리고 엄마와 함께 찾은 두 번째 장소, 바로 대만의 쯔주찬 식당입니다.
谢谢.
음,
谢谢,谢谢. 이렇게.
음. 먹고 싶은 거 고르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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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서.
먹고 싶은 거 담아.
와, 와, 와.
대박이지?
대만에서는 도시락뿐만 아니라 이렇게 셀프로 반찬과 요리를 집어서 먹을 수 있는 쯔주찬 식당도 꽤 별미랍니다.
왜냐면 점심때가 비싸니까. 어. 아니, 맛보기에 조금씩 담아.
응.
아,
谢谢。
是韩国人吗？
韩国人，我也是韩国人。
你也是韩国人，你国语是发祥吗？
嗯，呃，呃，没有，我是韩国人。
啊，你国语讲那么好，你是有有你是有学过哦？
<laughs> 有有有有，对，我是韩国人。
저도 처음 대만에 왔을 때 이 쯔주찬이 굉장히 특별하게 느껴졌답니다.
채소를 많이 드세요.
무엇보다 정해진 요리 없이 자신이 먹고 싶은 요리를 담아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외국인으로서 정말 특별하다고 생각되었던 것 같아요. 쯔주찬을 처음 가보는 엄마도 이것저것 다양하게 담아봅니다.
우리 뷔페 먹으러 왔어요. 이거 골라 담아서 야채, 한국식 고등어, 옥수수 콘, 그다음에 김치, 김치, 그리고 한국식 뭐더라?
브로콜리.
브로콜리. 오, 콩나물도 있어요. 이거는 열무. 와, 골고루 너무 맛있어요.
응. 아, 먹지도.
골고루 다 있어요. 여기 미역. 이건 미역. 자, 시식합니다.
그리고 응. 이게 대만의 쯔주찬이라는 뷔페식 도시락 가게.
음, 뷔페식 도시락 가게.
한국에 이런 거 있나?
음, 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이거는,
어머, 참새가 들어왔네.
이거는 한국식 오리고기. 음, 맛있다.
이렇게 대만에서는 이렇게 많이 먹는단 말이야.
음,
아침, 점심이나 저녁에 이렇게 자기가 먹고 싶은 거 골라가지고.
아, 사가지고 가서?
어. 그 대만의 외식 문화가 되게 발달하고 내가 듣기로는 대만 여자들은 가정주부는 그래도 편하다고 한국보다는 이렇게 다 반찬 엄마가 시장에서도 봤잖아.
음, 아, 그런 것 같아.
다 만들어 놓은 거 팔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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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어때?
맛있어.
이렇게 해서 얼마 하게?
이렇게 해서 칠천 원.
두 개에서 이백 원. 팔천 원.
팔천 원씩이네?
어, 이렇게 사천 원, 사천 원.
음,
괜찮아?
음, 맛있어. 이것도 한국 김치, 양배추 조금 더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맛있어. 와, 맛있다. 여기는 포장 문화가 많이 발달돼서 이렇게 포장해서 갖고 집에 가서 많이 이렇게 하나 봐요.
응. 맞아.
음,
여기 자기 도시락통도 가져와서 그냥 거기다 담아서 이건 일회용 용기 안 써도 돼.
음, 음,
밥이랑 이런 거 담아서 돈만 내면은.
괜찮네.
응. 대만 편의점 커피 어제 마셨잖아.
음,
그 편의점 커피도 자기 보온병 같은 거 갖고 가서 하면은 할인해줘.
음.
오 원 할인해줘.
아, 음.
근데 그런 문화는 좋은 것 같아. 자기 거 갖고 다니면서.
어땠어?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고, 한국의 뷔페처럼 여기 대만의 뷔페식으로 자기가 먹을 만큼 골라 담는 게 너무 좋았고, 낭비가 없고, 내 먹을 만큼만 탁탁탁 덜어서 가져와서 시원하게 먹고, 가격도 저렴하고, 음, 포장도 많이 해가지고 간대요, 여기는. 골라서. 그러니까는 외식 문화가 여기도 많이 발전이 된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맛있어요. 음식도 맛있어요.